수면자세에는 정답이 없음. 수면 자세는 논란이 많다. 베개도 논란이 많다. 옆으로 누워 자는 사람들의 경우는 어깨가 압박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베개가 높아야 한다는 점에는 의견이 일치하지만 얼굴에 압력이 가해지는 것을 완화하기 위해 푹신한 베개가 낫다는 의견도 있는 반면 푹신한 베개를 베면 목이 꺾이게 되므로 목을 고정해줄 수 있는 딱딱한 베개가 낫다는 의견도 있다. 똑바로 누워 자는 사람들의 경우는 고침단명 베개를 높이 베면 오래 살지 못한다는 말이란 사자성어처럼 높은 베개는 좋지 않다는 의견도 있지만 반대되는 의견도 있다. 심지어 아예 베개는 안 베고 자는 게 낫다는 의견도 있고 목에 수건을 돌돌 말아대고 자는 게 낫다는 의견도 있고 베개도 C커브형이 있는 등 다양하다. 심지어 메모리폼 베개가 좋니? 라텍스 베개가 좋니 의견도 분분하며 아예 엎드려 자는 사람들을 위한 베개도 존재한다. 엎드려 자는 경우는 목이 꺾이는 게 단점인데 아예 베개의 얼굴 부분을 파놓았다. 그런데 이것을 알아야 한다. 그백해 무익하다고 검증된 담배조차도 평생 피워도 살 만큼 살다 가는 사람도 있을 정도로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생각만큼 부실하지는 않다는 것이다. 담배도 그럴진데 하물며 수면 자세에서 조금 안 좋을 수 있다 쳐도 대부분은 커버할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또한 우리 몸은 수면 자세는 본능적으로 자신에게 최적화된 자세를 취하려고 한다는 점이다. 예를 들어 높은 베개가 안 맞는 사람은 자다가 자신도 모르게 베개를 빼버리고 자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옆으로 자다가 어깨가 아프면 똑바로 누워 자기도 하고 허리가 아프면 옆으로 돌아누워 자는 등 알아서 본능적으로 최적의 수면 자세를 취하려고 한다. 수면 자세는 학자들 의견도 중구난방이고 각각의 수면 자세에는 장단점이 있으므로 정답은 없다고 할 수 있다. 수면 전문가들이 일어났을 때 가장 컨디션이 좋을 때가 그 사람에게 맞는 최적의 수면 시간이라고 하듯 일어났을 때 큰 불편이 없고 컨디션이 좋을 때가 그 사람에게 맞는 최적의 수면 자세라고 할 수 있다. 실제 수면 자세가 잘못된 날은 목이 아프다든지 어깨가 아프다든지 허리가 아프다든지 증상이 나타나며 컨디션이 안 좋게 된다. 사실 배변 자세도 이런 논란이 있다. 현대에는 의자 형태인 양변기가 보편화되어 있지만 쭈그려 싸는 자세인 화변기가 좋다고 주장하는 학자도 있다. 다만 초점이 다른데 쭈그려 싸는 자세를 권장하는 학자들은 주로 배변 활동 자체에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많고 양변기를 권하는 학자들은 허리, 무릎 등 근골격계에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많다. 실제 무릎 안 좋은 환자들은 쭈그리는 자세에 굉장한 부담을 느끼는데 쭈그리는 자세가 무릎에 굉장한 부하를 주기 때문이다. 역시 수면 자세처럼 일장일단인데 배변 활동과 근골격계에 특별한 장애가 없는 사람들은 쭈그리는 자세가 불편하니까 양변기를 선호하는 경향이 많다. 실제 시민단체에서는 학교 화장실에서 화변기로 된 칸은 기피되고 있다면서 양변기로 전면 교체하기 캠페인을 벌이기도 할 정도다. 결국 수면 자세든 배변 자세든 자신이 익숙하고 편안한 자세가 정답이란 것을 알 수 있으며 학자들의 의견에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다.